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8경주입니다. 1800m 혼합 4등급 말들 12마리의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 1번 닥터리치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가운데 있는 6번 성실시와 함께 나오면서 선두를 쫓습니다. 하지만 닥터리치가 앞서 있는 초반 첫 번째 곡선주로로 접어들어갑니다. 인코스 위치한 닥터리치 전진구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그 뒤에서 뒤쫓는 6번 성실시와와 김혜선 기수, 그리고 8번 코너원과 다나카 기수, 바깥쪽에 위치한 10번 포스트맨과 모준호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3번 브라운 펠컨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선두부터 1번 닥터리치, 6번 성실시와 8번 코너원, 10번 포스트맨이 앞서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 중위권 3번 브라운 펠컨과 4번 위드스타, 그리고 닥터리치와 5번 인디불패가 따라갑니다. 2번 아너드칸 그 뒤를 따르고 있고 9번 블루포인트가 뒤쪽에 현재 뒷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는 7번 대승리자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앞선 11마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여전히 1번 닥터리치입니다. 14전 1승의 닥터리치, 전진구 기수와 계속 선두로 달리고 있는 사이 바깥쪽에서 속도 올려보는 10번 포스트맨입니다. 모준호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가운데에서 뒤따라가는 6번 성실시와 김혜선 기수와 지금 31번째 경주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닥터리치, 바깥쪽에 10번 포스트맨 두 마리가 선두 달리는 채 뒤쪽 가운데에서 성실시와가 뒤따르고 4번 위드스타 바깥쪽에 위치하고 안쪽에는 1번 닥터리치 뒤에 3번 브라운펠컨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12번 다이아그릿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살짝 앞서기 시작하는 10번 포스트맨입니다. 모준호 기수와 포스트맨 달리면서 선두, 하지만 거리차가 멀지 않습니다. 바짝 붙는 여러 마리 말들, 가운데 파고드는 2번 아너드칸 첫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현종 기수와 아너드칸 200m 남은 직선주로입니다. 바깥쪽에서 12번 다이아그릿, 그리고 10번 포스트맨, 하지만 2번 아너드칸 첫승 사냥을 향한 열망이 이루어질지 2번 아너드칸 이현종 기수와 계속해서 달립니다. 18번째 도전만에 우승에 성공합니다. 첫 승입니다. 아너드칸. 이어서 10번 포스트맨이 들어왔습니다. 첫 승의 순간 유일하게 우승이 없었던 이 말이 이번 경주 가장 빨랐습니다. 2번 아너드칸과 이현종 기수, 예상을 뒤엎는 결과였습니다. 1800m 12마리의 말들 중에 가장 빨랐던 아너드칸, 2번 아너드칸, 10번 포스트맨, 12번 다이아그릿 순서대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